이광희 목사님께서 대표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천지 만물의 주인이 되시며 지극히 거룩하시고 영원하신 생명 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귀하고 복된 성일을 맞이하여 아버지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의 예배 올려드리오니 우리 예배 또한 기쁘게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새초부터 새말까지 한 해 동안도 지켜주시고 때마다 시마다 간섭하여 주시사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어디로 가든지 주를 향한 발걸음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입술을 열 때마다 아버지 하나님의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 안에서 형통케 하여 주신 은혜에 또한 감사와 영광 올려 드리옵나이다. 한 해 동안 뒤돌아볼 때에 참으로 아버지 하나님 선한 것 하나 없고 흠도 점도 없으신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 몸부림치며 왔사오나 아버지 하나님 앞에 드릴 것 없는 빈손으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부족하고 연약한 마음 아뢰오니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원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귀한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서신 목사님 능력의 장중에 붙들어 주시며 입술의 생명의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서 만백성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아버지 하나님 방송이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직도 영혼이 죽어 아버지 하나님이여 헤매이는 저 영혼들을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불러내 주시고 빼내 주시사 이제 하나님의 영원한 참 안식 가운데 함께할 수 있도록만 이 모든 예배 가운데 인도하여 주옵시기를 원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 주님 앞에 있사오니 부족한 것 아시고 있어야 할 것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시사 말씀도 능력도 기도도 전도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인하여 선한 역사가 이 방송을 통하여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게 하시며 다시 오심하 약속하신 주님 오실 때를 기다리며 저희들 우리에게 정말로 주님 아버지 준비하라고 말씀하시고 가셨던 주님 이 때를 분별하여서 하나님 앞에 저희들 충성 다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멘.
생명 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우리 자신을 뒤돌아보며 말씀이 거울 되신 하나님, 그 말씀대로 저희들 아버지 우리의 삶을 날마다 날마다 말씀의 거울에 비춰서 주님이 보시기에 조금 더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귀한 종들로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이 예배 현장을 주님 오늘 처음 와서 봤사오니 아버지 메마르고 굶주려 주님 아버지 갈증하는 우리 심령들 오라 곤고한 자도 아버지 목마른 자도 오라 하셨사오니 거저 와서 이 말씀을 듣고 생명 얻는 귀한 시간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이 장소 이 모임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감사히 믿고 기도 올려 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